안녕하세요, 레브예요. 오늘도 이렇게 포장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전체 분위기를 수국으로 맞추어서 한번 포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에 준비물은 이런 수국 wrapping지를 한 장 준비해서 붕어빵 봉투를 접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붕어빵 봉투를 접어줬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도일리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돌 위에 풀칠하고
다음은 인컷들을 이용해서 도일리를 직접 꾸며보도록 할게요.
리스 먼저 붙이고 그 위에 인물 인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수국 리스 붙여주고 그 위에 인컷 이렇게 붙여줄게요.
여기에 수국 리스에 보라색이랑 핑크색이랑 하늘색이랑 하얀색 수국이 있더라고요. 이런 색깔의 꽃잎 인스들을 준비를 했고요. 얘네를 비어보이는 부분에 하나씩 붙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꾸며주는 거는 수국 림스보다는 이렇게 그냥 꽃잎 림스가 더 예쁠 것 같아요.
완전히 꽉꽉 채우니까 조금 별로인 것 같아서 꽃잎을 살짝 떼줬어요. 근데 이게 수국 리스가 생각보다 색감이 진해가지고 약간 인물인스가 많이 묻히는 느낌이네요. 그러면 이제 큐빅으로 조금 더 꾸며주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늘색 반진줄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런.
저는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하늘 색깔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봤는데 뭐가 문제인지 조금 마음에 들지 않네요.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크라프트지를 붙였으면 조금 더 예뻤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포장하실 때 꼭 이렇게 중간에 크라프트지나 띠인스 두르고 시작하시고요. 저는 뭔가 크루 영상 중 최대로 망한 포장 같습니다. 여튼간에 이렇게 수국 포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는 조금 더 노력해서 <laughs> 예쁜 퀄리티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